오둥이네 귀청소법. 면봉, 솜, 어머, 미안. Ear cleaner. 솜을 이렇게 대고 돌돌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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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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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말고 이렇게 짠 짠. 너무 크게 하면 이제 강아지들이 아프니까 조금만. 그치? 다보가 장난치고 싶지? 반대편도 돌돌. 딱이지. 딱이지, 딱이야. 집중하는 강아지들. 이 봐봐. 몇 개 더 만든다. 2개, 3개. 너 무서워 마. 아픈 것도 아니구만. 아유, 겁은 참. 오보이도 졸린 척해. 아픈 것도 아니구만. 응? 참말로. 가보가. 가보기. 어? 가보가. 아는 척도 안 하는 매정한. 4개, 5개. 오케이. 향기 나지? 됐어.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솔솔솔 바깥에부터 닦아준다. 점점점 안쪽으로 귀 모양이 볼록볼록 해가지고 이렇게 살살 꼼꼼하게 이렇게 해줍니다. 똥이 잘라고 하는데? 배고파? <laughs>
아가 귀 청소하고 있어? 아이고 이쁘라. 아가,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 다롱이 왜 천장 보고 있어?
싫으니까.
근데 표정은 시원해 보이는데?
싫지? 그래?
다롱아 시원한 거야 싫은 거야?
둘 다.
아이 시원해요.
기다려. 오. 아이고, 귀 예민해가지고 오복이는 자꾸 해야 돼요. 다보기 다보 시원하지?
시원하다.
아이고.
아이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<laughs> 아이 좋아.
쩝쩝쩝쩝. 이쪽도 해줄까?
다복이는 귀가 깨알꼬름해 아주.
여기 너무 시원한가 본데? 아유.
오,
이런 강아지는 처음이야.
이 표정 멋있는데.
그래? <laughs> 간지러 죽겠대. 그만. 좀 이따 하자. 너도. 됐어? 끝났어.